잔이고,
네, 네.
얘는 잔의 오토바이고,
코리아 제이 어 코이 그리고
얘는 제이고, 얘는 콜이고, 얘는 콜의 어설트 바이크고, 이거 얘네들은 스네이크들이고, 어? 그리고 이거는 스네이크 팡파의 트럭이고, 이건 카이고, 이건 카이의 오토바이고,
아이고 이거
이건 제이고, 이건 제이의 한, 제, 제이의 스톰파이터고, 이거는, 이거는 울트라소닉 전차야.
이거 내 파발
카이랑 콜이 타고 있어.
제 코야 카야 타고 있다.
이게 다 닌자야.